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이름 뭘로 써드릴까요? 뭐 쓰실래요? 현. 현? 그 오늘의 게스트. 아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현입니다. <laughs> 렉룸 가기에 앞서 free drink를 한잔 하러 일단 약속 시간 한 두 시간 전에 가고 있습니다. 손이 시린 관계로 여기까지 찍고 또 다음 친구를 만나면은 찍겠습니다. 이제 클로이를 만나러 갈 거예요. 일단 자, 술을 먹고 한을 만날 때 다시 카메라를 켜겠습니다. 빠이빠이. 빠이빠이. 렉룸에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. 어, 코책 하셨나요?
도착했어요.
코책 여기요. <laughs> 자, 인간 코책. 네, 인간 코책.
싫다시네요. 오케이.
찾았어. 안녕하세요.
아, 혹시 여기
저희 카드는 다 구입했어요.
아, 우와.
이걸 이거 구입해야 되는 거지?
어, 이십오 불씩 들어있는 걸로 구입을 했고요.
오케이.
카드 사는 것까지 여섯 명 다 완료했고요. 가봅시다.
이제 토론토 union에 있는 렉룸으로 왔는데요. 막 이렇게 보시면은 어, 약간 그런 느낌. 영화관에 가면은 있는 무슨 느낌이라 해야 되지? 어, 게임 느낌. 여기 옆에 식당도 있고요. 그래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아보시면은 그 바도 있어요. 라운지도 우리가 맛있게 하면서 게임할 수 있는 곳. 자, 여기 보시죠. <laughs> 내가 채널 주인도 아닌데 이러고 있어요. 정말. 오토바이도 있고, 그러니까 괴물 잡는 그런 것도 있고. 아, 지금 뭐 자동차 게임을 연결되어 있죠.
오늘의 백육십 크레딧이야.
그러면 백육십 크레딧 안에서 우리가 놀고 싶어 놀면 돼. 오케이?
자, 뭐 할지 그냥 각자 움직여도 되고 다 같이 움직여도 되고.
펌프할 줄 알아?
어, 할 줄은 알아.
나랑 펌프할 사람. 나 펌프하자. 나 펌프하러 왔어.
나 펌프하고 싶대.
너무 하고 싶대.
나 펌프하러 왔어.
왜 그렇게 펌프에 집착하시는지에 대해서 한번.
캐나다에는 펌프가 없어요. 내가 진짜 온갖 오락실 다 가봤는데 캐나다에는 펌프가 없어요.
아이고, 카메라가 이렇게 자꾸 밑으로 왔죠?
얘 한번 해.
다섯 시간.
아, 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어떠셨나요? <laughs> 어떠셨나요? 이야.
뭐야?
아, 잘했어요, 잘했어요.
오빠 맨날 술만 마시고 담배 피니까 이런 거 아니야?
어떠셨나요? 자, 힘들어요. <laughs>
아,
내가 봤을 때 일단 인성 확정을 따려면 룰렛을 돌려야 돼.
어, 어. 룰렛? 오케이.
크레딧을 걸어서 따면은 십오 땄잖아.
어, 어.
그럼 십오 티켓이 나오는 거. 나중에 티켓을 저기 인형을 살 수 있어. 기념품을.
오, 오케이, 오케이. 너는 인형이 목적이구나. 다시 탭, 다시 탭. 됐다, 이제 됐다, 이제 됐다. 가자, 가자.
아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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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잠깐만. 야, 택도 없었고. 아니, 사십 티켓이면 잘 본 거다.
택 넣었는데. 그래, 잘 본 거야. 육, 육 걸었지.
어, 니가 해봐, 니가 해봐.
오케이, 나 할게. 이거 하면 되지?
어, 돌리면 돌리고. 오, 깜짝이야. 아니, 야, 뭐야, 뭐 한 거야?
뭐 한 거야? 뭐야, 이게 뭐야? 이게 뭔데? 십? 십밖에 안 걸린겨?
아니.
이게 십밖에 안 걸린겨? 한 번도 안 나.
눌러야지.
딱 돼. 오빠가 알아서 편집할 거야. 아!
오!
아! 아! 나 다 왔는데! 아, 다 왔는데!
어, 개까비, 개까비.
아, 진짜 다 왔는데!
오케이.
아이씨.
우리 룰렛 돌리고 있어, 룰렛.
아이씨. 나 다 했는데! 자, 공이 초록색에 올 때, 올 때까지, 올 때 멈춰.
아니, 저 그냥 스탑 누르면 멈춰, 그냥. 저기.
멈춰! 어, 이거 폰게임 아니야?
어! 길 건너 친구들 어때?
어, 길 건너 보자. 폰게임이다. 줘. 해봐. 어. 길 건너 친구들아.
같이 할 사람, 같이 할 사람.
같이 해, 같이 해. 누가 개최. 어? 팔이랬잖아.
세상에.
그, 팔이랬거든?
아, 빨리 빨리.
뭐 확대가 안 돼.
아! 아!
아하.
아니. 아.
아, 아까워.
이거 얼마 줘, 우리 저거? 어?
까비. 얼마, 얼마야?
어, 야, 그래도, 오! 되게 많이 준다!
와,
어, 치즈가 많이 벌었다, 너.
오! 야, 이거 개꿀이야, 이거!
와, 많이 벌었다.
이게 이게 최고네.
아!
그럴 수 있어, 그럴 수.
와우.
강하게, 강하게!
아, 저걸 맞춰야 되는구나.
자, 다음 게임. 아, 어, 어, 어! 나, 나 엄청 많이 쌓았어.
자기야.
<laughs> 인형? 내가 다 사줄게.
자, 백오십의 소감.
아, 백오십. 저는 이걸로 만족하지 않습니다. 저는 배가 아직 고파요.
아, 아.
네, 저는 반드시 저기 천 크레딧, 천 캐, 티켓 따가지고 인형 한 두 개 안고 가겠습니다.
야, 저거 브레이크?
아니야, 브레이크 아니야.
와!
오! <laughs> 우승!
와!
우승!
야, 이거.
그래서 얼마 주는데? 얼마 주는데? 아, 이거 사 크레딧밖에 안 하네. 아! 아!
아, 어렵다니까.
아! 야, 개어려워, 개어려워. 아이고.
와, 나는! 어, 한 언제 왔어? 언제 왔어, 얘들아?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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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얘들 언제 왔어?
계속 다 모였고.
한 명씩, 한 명씩 오기 시작했어. 맨날 이러고 있습니다. 나 왜 싫어? 나도 한 번 더, 나도 해야 돼?
어, 그냥 찍어.
오빠, 지금, 지금,
다른 게 목적이 아니야. 우리는 게임이 목적이야. 아, 그러니까 이거도 근데 하이 스코어가 있을 거 아니야.
끝났어.
샀다.
아, 진짜로? 나 죽을 것 같으면 저거 다 썼어.
벌써, 벌써?
앞에 거 눌러서.
아.
소설 같은 한 편의 얘기를 세상.
아, 이거 티켓 안 줘?
아, 주지 않을까요?
이건가?
이미 이겼어. 이미 이겼어. 아!
아! 나 목숨이 하나였거든.
맞아.
보너스.
게임을 찍을래.
아,
어?
제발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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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나 렌즈다.
자, 네. 자, 자, 볼 것 같아. 그거.
어, 나 지금 여- 일주일에 지금 몇 시간 안 잤어.
자, 거의 마지막 영상이 되겠고요. 여기는 렉룸이었고요.
아니었어?
영상이
영상이에요. 영상인가요?
아, 뭐야. 아니, 사진
아, 사진도 찍어줄게요. 자,
마무리 마무리. 하나 둘 셋 다 같이 박수. 하나 둘 셋.